와, 촉 같은 거. 레버 내릴 때면 간판 다 꺼지고 음악 나오죠. 그래서 뭐 여기 이제 상위러시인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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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라. 와, 아까하고 똑같은 거네. 똑같은 거. 야, 방금 갑옷으로 갈아입고 바람 존나게 나온다. 지금 난리 나붙다. 이거 맞지요, 창아씨? 맞습니까? 아까 똑같은 건데. 삼십 좋다. 이십 좋다. 십은 아니다, 이가 개새끼야. 삼십 좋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십은 아니다. 개새끼 백이 나와야 레인보우가. 와, 이거 얘기 뭐 이거밖에 안 되나 힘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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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끝날 뻔하. 야, 니김이 씨. 백사십이 뭐요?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천사백도 아니고. 어, 원래 이런 거가. 존나게 짜증나네. 그림은 좀 화려하네. 난리다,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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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와, 사람아 존나 혼란하게 만들어보네. 그림은 화려한데 일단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사일 실패하나. 와, 너무한가요? 한번 더 돌려보겠습니다. 오늘가시마스.